마지막 날 당신은 어느 편에 설 것입니까? 그날 인자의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때 모든 사람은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 주님의 오른편 아니면 왼편입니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두 무리로 나누십니다. 오른편은 양, 왼편은 염소. 양은 의로운 자들, 염소는 그렇지 못한 자들. 삶의 열매에 따라 나누어지는 자리. 그 기준은 단순하지만 너무나 분명합니다. 굶주린 자에게 음식, 헐벗은 자에게 옷, 병든 자를 찾아간 그들. 그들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믿음을 보였습니다. 작은 친절, 조용한 섬김, 그 하나하나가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칭찬하십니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섬김의 삶을 산 자들, 그들은 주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작은 자를 돌본 것이 곧 예수님께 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보았고 들었고 알았지만 행하지 않았습니다. 무관심은 침묵 속의 외면이었습니다. 너는 나에게 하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이 울립니다. 하지 않은 것이 그들을 정죄했습니다. 주님은 작은 자를 통해 우리를 판단하십니다. 그 외면이 곧 예수님을 외면한 것이었습니다. 섬김은 선택이 아니라 믿음의 열매입니다. 당신은 오늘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신앙은 교리만이 아닙니다. 신앙은 행동입니다. 진짜 믿음은 작은 자를 향한 사랑으로 드러납니다. 당신의 섬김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됩니다. 오늘 작은 자에게 다가가 보세요. 지금의 한마디 친절, 지금의 작은 손 내밈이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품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섬기듯 가장 작은 자에게 다가가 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예수님의 이야기를 더 들어보세요.